낯선 공간에서 정신이 드는 한 남자, 주위를 둘러봐도 텅빈 공간뿐, 그리고 벽마다 붙어있는 작은 문. 이 사람은 누구고 왜 이곳에 오게 된 것일까? 다른 문도 여러 곳지만 색깔만 다를 뿐 똑같이 생긴 방이 있습니다. 그중한 곳으로 용기 내어 들어가 보는데 여기도 별거 없잖아. 바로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채 알아채기도 전에 그의 몸은 마치 채로 썬 것처럼 무너져 내립니다. 무시무시한 이곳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이곳을 헤매고 있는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쓰러져 있는 사람도 보입니다. 옆방에는 아무도 없군요. 그 사이 정신을 차린 한 남성. 그때 한 문이 열리고 그곳에서 한 여자가 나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또 다른 목소리. 이 흑인은 하얀색 방으로 사람들을 모읍니다. 모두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방 위에서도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위에서 내려온 그 남자는 부츠를 이용해 함정이 있는 방을 가려냅니다. 통구이가 돼버린 부츠. 모든 것이 의문투성이였죠. I was eating dinner. I ran out of sour cream, and then I went to the fridge, and then I don't know. I I just went to bed and just woke up here. 모두 눈떠 보니 이곳이었다는 공통점이었습니다. Okay, just wanna wake <목소리도> up. 현실 부정도 해보지만. I'm a cop, alright. Okay. Booted. 흑인 경찰은 사람들을 통솔합니다. 그렇게 부츠를 이용해서 함정을 피하며. 조심스럽게 이동합니다. 때때로 들려오는 의문의 소리. 그리고 방마다 적혀 있는 숫자들. 이 남성은 함정을 피하는 데 굉장히 능숙해 보였습니다. m 그의 정체는 바로 타록스였습니다. 한껏 거만을 떨고는 옆방으로 건너가는데 그 순간 한정에 걸려버린 대타록스. 액체를 맞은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녹아내립니다. 다른 사람들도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게 거만을 떨던 타록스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자는 의사였죠. 이 여자는 의사였죠. 또 다른 이 여자는 평범한 대학생. 이 남자는 건축 설계사였습니다. 몹시 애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찰. Why are they here? 11. What are you school? 여대생의 전공은 바로 수학이었죠. 그 여대생은 so 나름대로의 논리로 not... 함정을 가려낼 수 있다고 no. 생각했습니다. So 부추부터 던진 후 직접 들어가 보는 여대생, safe. 그녀는 자신의 이론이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그들은 함정을 피해 이동합니다. 서로 붙어 있다 보니 여대생에게 흑심을 품는 경찰. 그들은 사방에 함정뿐인 방에 도착합니다. 위에 있는 방만 빼놓고 말이죠. 경찰이 위로 올라가서 뭔가 걸린 듯한 문을 열자 사람이 한명또 떨어지는데 하지만 그는 어딘가 행동이 이상했죠. 그는 잡폐증이었습니다 다들 짐이 하나 더 늘었다고 생각했죠. 경찰을 대놓고 비웃으며 비아냥거리는 의사. Right on. <laughs> 근데 갑자기 숨을 쉬지 못하는 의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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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단순한 실수였죠. 안전하다는 그녀의 말에 의심 없이 들어가는 경찰. 하지만 그곳엔 함정이 있었습니다. 종이 한장 차이로 죽음을 피해간 경찰. 여대생은 자신의 이론이 틀렸다는 생각에. 혼란스럽습니다. 괜히 다른 사람에게 화풀이하는 경찰 그리고 경찰은 왠지 모르게 건축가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다시 함정을 피하기 위한 새로운 이론을 계산하는 여대생 They don't reveal themselves right away. 와중에, mm. Jesus Christ. Now it totally reeks in here! This all pretty funny, don't you? What's your fucking problem worth? Get over there and help her with them. It's your job. Babysitter. Yeah, Somebody has to take responsibility around here. How will to live? Warm, cozy feeling deep inside? If that's the chip on your shoulder, why did you lug it all this way? Then you just lie down and die. 백폭의 할 말을 잃은 건축가 Do it. Be a man. 꿀먹은 벙어리가 된 건축가는 so. 잔뜩 흥분을 합니다. Fuck you, q u i n I don't w a n t to die. w e l go to all the trouble to build this thing if we could just walk out. Yes, we are. No, you're not. Yes, we are. There is no way out of h e r e 경찰의 유도신문에 걸린 건축가 you. Do you know that? 결국 진실을 털어놓는데 I'm the I the outer shell. Shell, the 그는 알고보니 그들이 현재 갇혀있는 이 건물의 외형을 설계한 장본인이었죠 Who hired you? 하지만 그것 말고는 그도 아는게 없었습니다 갑자기 음모론을 제기하며 급발진하는 의사 그 누구도 인정하기 싫었던 진실을 알려주는데 I mean, let's face it The reason we're here is that it's out of control. 건축가의 팩폭에 충격을 받은 경찰. Well, I feel better. That's why he stayed with us. 경찰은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주변기 e 은 부수고, 분위기 파악 못한 건축가는 경찰의 화풀이 샌드백이 되어버립니다. Stop it! Stop it! We need him. He's the only one who knows anything about the place. 주변 사람들의 만류로 폭행을 멈추는 경찰. Are there any doors? Just one door. Where? Wherever the door guy put it. What are the dimensions of the outer shell? Four hundred and thirty-four feet square. 건축가에게서 얻은 정보로 대략적인 큐브의 규모를 짐작해 봅니다. The biggest that the cube can be, then twenty-six rooms across, so seventeen thousand five hundred and seventy-six rooms. 그때 하나의 생각이 문득 떠오릅니다. Descartes. Like latitude and longitude on the map. 그것은 현재 위치를 알수 있는 공식이었죠. 중간에 이론상으로는 나올 수 없는 27번 방이 있었지만 그들은 계속 진행을 하기로 합니다. 딱딱 잘못하면 온몸에 바람구멍이 숭숭 뚫리게 생겼습니다. 다른 길로 돌아가기엔 남아있는 부츠가 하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자폐하였죠. 결국 한발 물러서는 경찰 그렇게 건축가부터 숨을 죽인 채 방으로 들어갑니다. 모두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건축가는 차분하게 문까지 열고 다음 방으로 건너가는데 성공합니다. 나머지 사람들도 따라서 차례차례 들어갑니다. 이제 문제, 잡혀 차례. 응. 하지만 자폐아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의사가 다가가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를 하는데 이번엔 또 바지자락이 걸려버렸네요 그렇게 여러번의 위기를 넘긴 후 자폐아도 무사히 통과를 합니다 이제 경찰만 남은 상황 그때 아까 바지자락에 걸려 돌아갔던 문고리가 돌아가는데 다행히 반응이 없는 함정. 하지만 이 사건은 경찰과 변호사의 갈등이 깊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인신 공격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변호사도 반격을 합니다. 결국 폭력까지 휘두른 경찰, 딱히 부정하지 못합니다. 모두의 염원을 담아 문을 여는데 햇빛 대신 어두운 공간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반대편으로 건너갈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때 의사가 지원합니다 뭔가 느낌이 좋지 않지만 그녀의 말에 따르기로 합니다 조심스럽게 절벽을 내려가 보는데 하지만 줄은 너무 짧았습니다. 건너편으로 점프를 해보는데 하지만 그때 건물 전체가 흔들리더니 떨어지는 의사를 겨우 잡아냅니다. 점막던 힘을 다해 줄을 잡고 올라오는 의사 겨우겨우 경찰의 손을 잡고 안도하는데 갑자기 표정이 굳어지는 경찰 의사는 공포에 휩싸인 채 떨어지러 떨어집니다 일부러 손을 놓은 경찰 충격에 휩싸인 그들은 한 시간만 휴식을 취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하나뿐인 부츠와 여대생을 데리고 옆방으로 건너가는데 바로 경찰이었죠. What are you doing? They're traps, Levin. You can't put yourself i p a false seat c a s there is a purpose. 그는 결국 시커먼 속내를 드러냅니다. A man and a woman, the perfect key. 여대생이 그의 손길을 뿌리치자 힘으로 여대생을 덮치려는 그때. 건축가가 나타나 도와줍니다. 자신이 죽인 걸 털어놓는 경찰. 그냥 가나 싶었지만 그럼 그렇지 그냥 갈 놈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건축가를 훔친 뚜들겨 팬뒤 함정이 있을지 모르는 곳으로 던져버립니다. 웃는커녕 웃고있는 건축가 다같이 내려가 보는데 그들의 눈앞에는 아까 죽었던 타옥수의 시체가 놓여있었습니다 모두 멘붕에 빠진 가운데 여대생을 닥달하는 경찰 곳을 <laughs> 돌고 있었다는 충격에 빠져있을 때 no 문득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저 탈옥수가 얼굴에 액체를 맞았던 건 옆방이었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자포자기 심정인 경찰 새로운 힌트 뭔가를 알아챈 여대생 so 27. 도중에 27번이라고 써져 있던 방이 바로 출구와 연결된 방이었죠. d o n t 다시 계산합니다 그렇게 한참을 계산한 끝에 함정을 피하는 방법은 알아냈지만 문제는 숫자가 너무 광범위하다는 데 있었죠. 바로 그때 자페아가 뭔가를 말합니다. How many factors 바보인 줄 알았던 자폐아는 천재였던 것이죠. Eight i n e e i g Giving us the factors by those numbers, the room should be safe. The Only one way to find out. 이로써 이론이 증명되었습니다. We're gonna do some numbers now, okay? Can you tell me the factor of 656? 2. Clear. Move. 이제 탈출이 막연한 꿈이 아니었죠. Get Einstein working on the numbers. 이 살인자만 빼고 말이죠. 이렇게 된 이상 목숨 걸고 도망쳐야만 합니다. 곧 경찰이 그들을 따라잡았는데 그것은 함정이었죠. 결국 힘을 모아 경찰을 처리한 그들. 일사천리로 진행한 그들은 마침내 목표로 했던 곳에 다다랐고 다시 문을 열자 새로운 방이 생겨났습니다. 그들이 다음 방문을 열려는 찰나에 자폐아를 놓쳐버립니다. 다행히 멀리 가진 않았죠. 자페아를 찾으러 나선 건축가, 까꿍 찾아지롱, 방에서 깨진 안경알 조각을 발견한 여대생. 그녀는 빨리 재촉을 하는데, 그녀가 재촉했던 이유는 방이 또다시 움직일 타이밍이 되었기 때문이죠. 간발의 차이로 움직이는 방. w 을 열자 나타나는 빈 공간. Give it a minute. Be patient. This is the room we started in. We should never have moved in the first place. 그렇게 또한 차례 진동과 소음이 지나가고 문을 다시 열자 빨간 방이 나타납니다. The r clear. The bridge is clear. The bridge is clear. The bridge is c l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그들이 다시는 못볼것 같았던 햇볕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들. 하지만 그 자리에 주저앉는 건축가. Go ahead. 그는 왜인지 바깥으로 나가기를 싫어합니다. 이 영화의 메시지. I that. 하지만 갑자기 숨을 못 쉬는 여대생 이번에도 경찰이었습니다 그렇게 건축가가 달려들어 보지만 그는 경찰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저 광기에 찬 눈깔 이때를 틈타 자폐하는 탈출에 성공하고 경찰도 뒤따라 나가려는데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합니다 넌못 가. 그렇게 경찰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결국 건축가와 여대생은 큐브 안에서 최후를 맞이했고 자폐아 카잔만이 다시 세상 밖으로 나가며 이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